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수입 프리미엄 세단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깔끔한 화이트 바디의 BMW 5시리즈 G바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은 2018년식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520d 럭셔리 플러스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에 꼬냑 시트로 준비를 해봤고요. 스펙을 생각했을 때 시세보다 좀 저렴한 금액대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거기에다가 구입 후에 세이프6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 추가적으로 무료 보증까지 넉넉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BMW 5시리즈 G바디 520d 럭셔리 플러스 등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2018년형 18년 3월에 최초 출고한 12만 킬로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2100만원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습니다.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비춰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가 껴있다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옆쪽에 위치해 있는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에 특이사항 없이 모두 양호했고요. 사전에 제가 시운전까지 직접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이 모두 A급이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4기통 기반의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굉장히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 휀다 보닛 간에 단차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화이트 바디의 도장 외판 컨디션도 A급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80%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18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잔 스크래치 하나 없이 신품급에 가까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 미러에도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 휀다까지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90%가량으로 앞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트레드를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 역시나 잔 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우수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BMW 5시리즈 G바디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BMW 성향에 걸맞는 좀 스포티한 느낌과 프리미엄 세단에 걸맞는 고급스러움까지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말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범퍼는 하단 측면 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주차 스크래치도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고요. 조수석 테일 램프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뒤 휀다 간에 단차 느껴지지 않고요. 뒷바퀴 아래쪽 휠에도 역시나 휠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 관리 상태만 봐도 전에 타셨던 오너분께서 주차라든가 운전을 좀 신경 써서 잘 해주셨구나 이렇게 느껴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측면으로 보이시는 크롬 마감재에도 물때라든가 백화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썬팅지도 지금 현재 A급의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부터 앞도어, 범퍼와 휀다 보닛 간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상품화 가정도 정말 완벽에 가까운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입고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라 광택도 A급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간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특이사항이 전혀 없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 없이 A급의 화이트 바디 도장 컨디션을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면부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백화나 습기 현상 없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 주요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와 차간거리 조절 가능한 레이더 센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는 하단 측면 그릴까지 전면부 마감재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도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정말 A급의 외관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은데요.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파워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미들급 세단에 걸맞는 트렁크 적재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이지만 바닥이나 측면 쪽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느껴지지 않았고요. 플라스틱 마감재에도 잔 스크래치 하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ambient light가 굉장히 진하게 탑재가 잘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 주변 마감재에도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바닥 쪽으로 보시면은 BMW 로고 도어 스팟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은 성인 남성 3분 정도 탑승을 하셨을 때 답답하지 않은 2열 공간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앞서 말씀드린 꼬냑 시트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바디에 굉장히 색감까지 잘 어우러져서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가죽의 쿠션감 매우 잘 살아있고요. 가죽의 해짐이라든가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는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에도 잔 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A급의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중간에는 메모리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 역시나 하단에 이렇게 BMW 로고 도어 스팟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이라든가 실내 컨디션이 굉장히 좀 A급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가죽 핸들에도 이렇게 커버를 덧대서 사용을 해주셨는데 색깔도 같이 맞춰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체크를 해봤을 때도 가죽의 해짐이나 까짐 현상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핸들 중앙 하단으로는 핸들 열선과 좌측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 없는 아주 깨끗한 화질에 핸들 방향에 따라서 방향 가이드라인도 정상 작동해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프로토 공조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3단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 노브 주변으로 좌측으로는 자세 제어 장치와 드라이브 모드 제어 버튼, 파킹 어시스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이 준비되어 있고요. 상단으로 썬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아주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BMW 5시리즈 G바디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2018년식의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2천만원 극초반대의 시세보다 좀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렴한 금액대지만 차량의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정말 A급이었던 것 같은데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2100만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